오늘은 비염에 관련된 인헤일러 만들어 보기 할 건데요. 먼저 인헤일러 통을 보시면 이렇게 뚜껑과 본체와 그리고, 어, 아래쪽 그 덮개까지 세 가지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속통이 있어요. 이 속통에다 우리는 에센셜 오일을 넣을 거예요. 자, 오늘 에센셜 오일은요, 음, 이지에어, 그리고 티 트리, 그리고 frankincense, 레몬, 이렇게 네 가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각각 네 방울씩 떨어뜨려서 열여섯 방울 혹은 열다섯 방울 정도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지에어를 먼저 네 방울 떨어뜨려 볼게요. 속통에 골고루 떨어뜨려 주세요. 티트리 향이 좋으시면 네 방울 정도 쓰시면 되고요. 티트리 향을 조금 적게 쓰고 싶다 그러면 세 방울도 괜찮습니다. 둘, 세 방울. 전 세 방울 넣었어요. 그리고 frankincense 네 방울, 마지막으로 상큼한 레몬 향까지 넣어볼게요. 레몬 에센셜 오일도 네 방울 정도 골고루 넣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속통을 에센셜 오일로 다 채우셨으면 그대로 본체로 넣습니다. 넣고 아래 뚜껑은 이때 닫아주셔야 돼요. 처음부터 아래 뚜껑을 잘못해서 닫으시면 다시 열 수 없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. 아래 뚜껑은 꽉 닫아주세요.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닫아주시고 더 이상 향이 날아가지 않도록 위에 뚜껑을 꼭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비염 인헤일러 만들어봤습니다. 이렇게 집에서 직접 만들어 쓰시는 방법도 있고요. 그리고 비염 인헤일러 대신에 들고 다니시면서, 어, 바르실 수 있게끔 잘 나온 그런 이지에어로 블렌딩된, 밀랍과 이지에어로 블렌딩된 제품도 있어요. 이런 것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